네, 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랜만에 필드 소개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곤지암 필드고요. 곤지암 필드가 기존에 있던 곳에서 이렇게 또 이전을 해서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뭐 오픈한 지는 좀 된 것 같고요. 제가 좀 이제야 방문을 하게 돼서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흐려요. 그래서 안개가 좀 많이 껴있고 좀 화면이 흐리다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곤지암 필드가 기존에 있던 자리보다 좀 더 넓어졌고요. 그리고 지금 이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약간 이제 가운데 쪽에는 둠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상에서는 전체 그냥 장애물들이 지금 여러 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중앙 부분에 둠 형태의 씨큐비를 즐길 수 있는 실내 공간이 좀 들어가 있고요. 또 외곽 쪽에는 이런 장애물들이 여러 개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장거리라든지 단거리 아니면 중장거리 교전이 가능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보면 뭐 컨테이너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컨테이너들은 안쪽은 사용할 수 없는 것 같고요. 어, 대부분 이제 장애물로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양쪽 진영에는 이 층에서 스나이퍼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공간도 활용하면 또 재밌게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곳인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외곽 쪽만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네, 드론 네오의 추적 기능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는 곳이 스나이퍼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지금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전경이 보입니다. 멀리서 오는 상대팀을 보는 데는 좀 더 수월해 보입니다. 자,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왼쪽 위에 지도를 보시면 제 현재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외곽 쪽에도 이렇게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서로 교전할 때 재밌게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왼쪽 중앙에 둠이라고 말씀드렸던 실내 공간도 틈틈이 창문 형태로 뚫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교전이 가능합니다. 양쪽 베이스의 거리가 직진으로 봤을 때 한 오십 미터 정도 거리의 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짧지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빨리 뛰어도 도달하는데 꽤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반대의 베이스 쪽에 도착을 했고요. 자, 오른쪽에 저 노란 게 보이시는 게 베이스입니다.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오른쪽에도 스나이퍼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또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끝에서 오는 상대방은 잘 보이겠네요. 자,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둠이라고 말씀드렸던 실내 공간을 이어지는 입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디서 적군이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만큼 긴장감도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거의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한 바퀴를 도는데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만큼 넓은 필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근접 촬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진입하게 되면 양쪽으로 갈라지는 곳이 있습니다. 위에 지도상에서 보시면 거의 똑같은 형태 양쪽 좌측이나 우측이나 똑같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화면상에서 보시면 굉장히 미로처럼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날개 쪽 같은 곳에 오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보이게 되고요. 문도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동 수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두 갈래로 갈라지게 되고요. 긴장감이 굉장히 많이 고조되는 장소입니다. 이 안에서는 계속 이어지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진짜 적군이 어디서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긴장감이 고조가 많이 됩니다. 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 형태로 뚫려 있기 때문에 외곽 쪽에서도 교전을 같이 할 수가 있는 곳이고요. 자, 이렇게 문을 통과하게 되면 예, 베이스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반대쪽 베이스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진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으로 간다 하더라도 아까 보여드렸던 위치랑 거의 똑같습니다. 둠 형태가 약간 이제 Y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은 형태의 진입로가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 두 갈래로 갈라졌던 곳까지 다시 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곤지암 필드의 외곽과 안쪽을 다 둘러본 겁니다. 자, 위에서 보신 것과 밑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동하면서 봤을 때 느낌이 확연하게 좀 틀려 보일 수 있습니다. 위에서는 봤을 때는 정말 잘 만들어진 Y자형의 실내 씨큐비를 즐길 수 있는 곳이 되어 있고, 외곽 쪽에는 장거리를 즐길 수 있는 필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밑에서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이런 긴장감을 놓칠 수 없고 실제 게임할 때도 정말 즐겁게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게임 참여는 곤지암 필드 카페를 이용을 해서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장비가 없더라도 미리 말씀만 하시면 장비 대여도 가능합니다. 물론 비용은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게스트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즐거운 에어소프트 취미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